존경하는 하남시민 여러분, 금강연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현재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연동, 신장 1동, 2동, 감북동, 감일동, 위례동, 춘궁동, 초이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정혜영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하남시가 주관 후원하거나 관내 기관이 주최하는 각종 행사에서 국회의원 공식 대리인의 축사 발언을 일률적으로 제한하고 있는 내부 지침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이에 대한 합리적이고 유연한 제도 개선을 강력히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하남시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주최한 한 행사에서 추미애 국회의원께서 공식 국정활동으로 인해 부득이하게 참석이 어려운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회의원실 수석부위원장이 공식 대리인 자격으로 축사를 전달하고자 했으나 주최 측은 하남시 내부 지침상 대리인 발언은 불가하다는 이유로 이를 거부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국회의원의 메시지가 시민들에게 전달될 기회조차 차단되었고 이는 매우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물론 행사의 공정성과 운영 질서를 위한 기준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공식적인 대리인을 통한 축사 전달까지 일률적으로 금지하는 것은 행정의 과도한 형식주의이며 궁극적으로는 시민의 알 권리와 정치적 대표성과 연결된 소통을 차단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국회의원은 단순히 축사를 하는 방문 인사가 아닙니다. 하남시를 대표하여 국가 예산, 법률, 정책을 다루는 막중한 책임을 지닌 공적 존재입니다. 그들의 축사 메시지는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중앙정치와 지역 현안을 연결하는 중요한 소통의 창구입니다. 추미애 국회의원은 중앙당 내에서도 육선 중진으로서 정책적 무게감과 영향력을 갖고 있으며 하남시가 국가 정책과 예산을 확보하고 협력해 나가는 데 중요한 정치적 자산입니다. 우리 시가 여러분의 이런 분의 메시지를 단절하는 것은 스스로 협력의 기회를 닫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또한 김용만 국회의원은 중앙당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젊은 유능한 초선 의원으로서 하남시의 성장과 발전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하남 시민의 선택으로 당선된 지역 대표로서 시정 전반에 대한 관심과 참여는 반드시 보장받아야 합니다. 그들의 부재 시 대리인을 통한 메시지 전달은 시민과 약속이자 민주주의의 원칙입니다. 지방자치단체장의 소임은 시민의 의사를 수렴하고 지역의 정치적 다양성과 소통을 존중하며 중앙정치와의 협력을 통해 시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 하남시의 행정 운영은 국회의원 대리인의 행사 참여를 정치적 노선 차이라는 의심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철저히 차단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민과의 소통을 제한하고 정치적 대표성과 연결 통로를 스스로 차단하는 폐쇄적 행정 행태입니다.
어떠한 행사도 시민을 위한 것이라면 행사장에 전달되는 국회의원의 축사 메시지 또한 시민들이 들어야 할 목소리입니다. 노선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공식 대리인의 메시지 전달을 봉쇄하는 행정은 시민에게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행정 권한을 정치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이는 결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행사 운영을 위한 내부 지침은 필요하되 그것이 시민의 알 권리와 소통을 제한하는 방향으로 작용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국회의원처럼 시민의 대표이자 국가적 역할을 수행하는 인사의 메시지는 그 중요성에 따라 공식 대리인을 통한 전달이 가능하도록 하는 유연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이런 조치는 특정 정당이나 정치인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모든 정당, 모든 시민의 대표에게 공평하게 적용되는 합리적 운영의 원칙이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시민들도 하남시의 공공행정이 정치적 중립성과 소통의 가치를 지키고 있다는 신뢰를 갖게 됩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하남시가 각종 행사를 주관하거나 후원할 때 국회의원이 참석하지 못하는 경우라도 공식 대리인을 통한 축사 전달은 가능하도록 내부 지침을 전면 재검토해야 합니다. 하남시 행정은 시민과 시민의 대표인 국회의원을 연결하는 통로를 결코 좁혀서는 안 됩니다. 하남시 행정의 책임은 단순한 집행에 그치지 않습니다. 시민의 뜻을 대변하는 국회의원과 적극적인 협력, 시민의 목소리를 전달하고 반영할 수 있는 소통 창구 확대는 지방행정의 최소한이자 기본입니다. 지금의 폐쇄적인 행정구조는 시대를 역행하는 일입니다. 시민과 대표를 단절하는 행정은 더 이상 용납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남시 행정은 이제 소통의 벽을 허물고 협력의 문을 여는 용기 있는 선택을 해야 할 때입니다. 중앙과 지역의 건강한 협력은 결국 시민의 삶으로 돌아갑니다. 하남시가 정치적 다양성을 인정하고 모든 시민의 대표와 소통하는 열린 시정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적극적인 제도 개선을 촉구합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지금 당장 행동으로 보여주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